안녕하세요 여러분, 설 연휴 잘 쉬셨나요? 저는 감기에 걸려서 부산 집 침대 속에서 계속 넷플릭스만 봤습니다. 어, 워킹데드는 참 재밌네요. 오마르의 삶 구독자 사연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같이 한번 사연 읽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오마르 형, 예산에 거주하고 있는 김돌돌입니다. 저는 이제 고삼에 접어든 남고딩인데요. 얼마 전에 친구들과 모여서 진솔한 얘기를 나누다가 아무래도 남자들이 모여있는 자리니까 여자 얘기가 나왔고, 마침 모인 사람들이 고삼이다 보니 고삼이 연애를 해도 괜찮을까로 논쟁이 일어났어요. 사실 저의 생각은 학업 성적은 물론이고 인간관계에 관한 부분에서도 연애를 하면 힘들어진다가 결론이에요. 대학 입시가 중요한 사회에서 고삼에 연애를 한다는 건 아무래도 큰 타격이 올 수 있고, 동갑인 친구라면 대학이 달라 흩어져야 할 수도 있고, 나이가 어린 친구라면 연인을 남겨두고 대학 생활을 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다고 생각해요. 정말 사랑해서 그 모든 어려움을 다 견뎌낸다 해도 많은 부분들을 놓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수능이 끝나고 나서 하는 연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의지랑 의존은 너무 달라서 의지가 아닌 의존을 하게 된다면 두 달을 만나도 헤어지면 후폭풍이 대학생활에도 영향을 미치진 않을까 걱정이에요. 이 사연은 제 고민이기도 하고 많은 제 또래 친구들이 궁금해할 질문이기도 해요. 소소하게 영상으로 다뤄주시면 너무 힘이 될 것 같아요. 오마르 형 화이팅 하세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그래요, 같이 화이팅 합시다.
오마르의 삶.
고삼과 연애, 뭔가 두 단어의 속성이 너무나도 멀게 느껴집니다. 마이애미 꽁치찌개라던가 디트로이트 제육볶음 같은 간판을 잃는 느낌입니다. 생각하기 전에 이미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죠. 사연을 읽으면서 좀 놀랐던 것은 김돌돌님이 자신이 현재 고삼임에도 상황을 멀리서 보듯이 아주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고삼 때 그런 통찰을 하지 못했어요. 물론 연애와 일도 관계없이 살아서 통찰할 필요 자체가 없기도 했지만요. 돌돌님이 말씀하신 것들에 공감합니다. 입시를 잘 이겨내도 대학에 따로 가게 되면서 생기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상대가 연하라면 더 클 것이고요. 둘 다 고등학생인 것과 한쪽만 대학생인 것은 나이 차이가 같아도 상황은 많이 다릅니다. 사는 세계가 달라지면 교감과 소통이 훨씬 어려워지죠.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입시에 방해가 되니까 연애를 하지 마라 라고 말하는 것이 사회 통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시가 중요한 걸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래서 이 연애라는 걸 삶에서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그게 더 생각할 거리를 주는 것 같습니다. 고삼 시기야 전 국민적으로 다 비슷하겠지만 살다 보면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연애를 해도 좋을 시기와 곤란한 시기가 분명히 다릅니다. 아무튼 건수만 들어오면 시기 고려 안 하고 다 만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보통 연애도 망치고 일도 망치고 상대에게 상처도 줍니다. 좋다고 다 만날 수 있냐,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연애는 상대의 삶을 방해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솔로들처럼 모든 자유를 다 누릴 수도 없습니다. 그건 욕심이죠. 일상을 망가뜨리지 않는 선에서 당연히 연애에 집중해야 하고, 그럴 여력이 없다면 연애를 하지 않는 것이 배려입니다. 아무것도 손해보기 싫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겠다는 건 욕심이죠. 그런 이유로 고삼 생활과 연애는 서로에게 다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삼이라면 처음은 아닐 수도 있지만 연애를 그리 많이 경험한 나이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생 초반 시기의 연애는 앞으로 하게 될 연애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이때 가지게 된 연애에 대한 생각이나 트라우마는 계속 남을 확률이 높아요. 즉 연애관이 형성되는 시기라는 거죠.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그걸 충분히 고민하고 대화해서 풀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시간도 정신도 없고 한창 예민한 입시생 같은 시기라면 그걸 대충 넘겨버리거나 혹은 그러고 싶은 마음이 크죠. 그게 편해지면 건강한 연애관을 갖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 앞으로도 연애란 그저 몹시 귀찮고 피곤한 것이라고만 생각하게 될지 모릅니다. 거기다가 수능까지 망치게 된다면 훨씬 더 원망스럽겠죠. 계속 뒤틀린 연애관으로 살아가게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오마르의 삶.
고삼 때 연애를 시작하겠다는 것도 좀 곤란한 일이지만 중학교 때부터나 고일 때부터 쭉 연애를 해왔던 연인과 고삼이 되었다는 이유로 갑자기 헤어지는 것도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건 없습니다. 다만 시기에 따라서 어디에 우선순위를 둬야 하는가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고삼이 연애를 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의 본질은 고삼도 연애를 하고 싶다가 될 것입니다. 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한다면 제대로 해야겠죠. 살다 보면 연애를 제대로 할 수 없는 시기가 분명히 있고, 그 시기에 억지를 부리다 보면 내 할 일도 연애도 다 망치게 된다는 걸 당부드립니다. 저의 생각이었고요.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김돌돌님에게는 치킨 기프티콘을 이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곧 본격적인 고삼 생활이 시작될 텐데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오마르의 삶 구독자 사연은 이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작성 요령은 위에 카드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